안녕하세요. 이철환의 노트북의 이철환입니다. 오늘은 행복경제편의 숲이 인간에게 주는 경제적 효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와 숲은 우리 인간에게 여러가지 유익한 기능을 하고 있죠. 임산물을 생산하는 경제적 기능과 국토보전, 또 수원 함양, 또 산림 휴양과 야생동물의 보호, 그리고 산소 공급과 대기 정화 등 매우 다양합니다. 산림은 토사의 유출과 붕괴를 막고 낙석과 산사태 등을 방지하는 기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 자연경관의 유지, 양호한 산림 휴양 장소 제공을 통해서 국민들의 급증하는 야외 휴양 수요에도 부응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산림은 동식물 서식 보호 장소로서 종의 보존 기능과 더불어 탄소 동화작용에 의해 지구 온난화를 완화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염된 대기의 정화, 그리고 또 정신문화교육장의 제공 등 산업화된 현대사회에서 산림의 가치는 무한하다고 하겠습니다. 산림이 제공하는 가치는 시장에서 결정되지 않기에 직접적인 평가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갈수록 산업화와 도시화로 각종 공해가 발생함에 따라 깨끗한 물, 또 맑은 공기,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 경관 등 산림의 공익 기능에 대한 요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우리나라 산림의 공익가치 총평가액은 2014년 기준 126조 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당시 GDP의 약 8.5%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또 이는 국민 한 사람이 산림으로부터 약 250만 원의 혜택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산림의 대기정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전 지구촌의 심각한 환경 문제로 부각되고 있는 지구온난화 현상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의 발생량을 줄이거나 이미 발생한 이산화탄소를 녹색 식물을 통해 제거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산화탄소 배출은 각국의 경제발전 문제와 연계되기 때문에 그리 쉽게 해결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현재의 과학기술 수준 또한 배출된 이산화탄소를 적정 수준으로 제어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는 산림과 같은 녹색 자원의 활용이 지구 환경 보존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0.5kg의 나무 무게가 증가하는 동안 수목은 약 0.75kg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0.6kg 정도의 산소를 방출한다고 합니다. 이 연구 결과 자료를 바탕으로 산림청이 보고한 우리나라 산림의 산소 공급 총량은 연간 약 3,600만 톤에 달하고 이는 1억 3천만 명이 호흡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또 이산화탄소 흡수량은 약 4,600만 톤으로 총 이산화탄소 배출량의 8%에 달하고 미세먼지도 총 배출량의 25%를 흡수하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수목은 이런 기능을 그늘과 수분의 증발을 통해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가령 높이 30m에 20만 개의 잎이 있는 나무의 경우 성장이 왕성한 계절에만 해도 약 42평방미터의 물을 토양으로부터 흡수하여 공기로 내뿜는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산림의 주요 기능은 지구를 식혀주는 에어컨 역할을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산림의 기후조절 기능은 수종에 따른 잎의 밀도, 잎의 모양, 그리고 가지의 형태 등에 좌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온도가 높은 지역의 도시와 주변에는 활엽수림을 조성하는 것이 온도를 떨어뜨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름철에는 잎에 의해 태양광선을 차단하고 수분을 증발시켜 열기를 식히고, 겨울철에는 나무의 가지나 잎이 있는 부분, 즉 수관층이 말라 낙엽이 되므로 그 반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도시의 숲은 소음을 감소시키고 광합성 작용에 의한 산소 발생과 분진 흡착 등으로 공기를 정화시켜주고 있죠. 한 조사에 의하면 숲이 있을 때 여름 한낮에 평균 기온이 3 내지 7도 낮았고 습도는 평균 9 내지 23% 정도 높게 나타나는 것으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산림은 수자원 함양 기능을 통해서도 지구환경 보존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숲은 빗물을 머금었다가 서서히 흘려 내려보내는 인공댐과 같은 기능을 한다고 해서 녹색댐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녹색댐 기능은 비가 많이 내릴 때 홍수 유량을 감소시키는 홍수 조절 기능, 그리고 비가 오랫동안 오지 않아도 계곡의 물이 마르지 않게 하는 갈수 완화 기능, 또 수질을 깨끗하게 하는 수질 정화 기능 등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산림지역에서 만들어지는 연간 물의 양은 수자원 총량 1267억 톤의 약 65%인 830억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숲이 저장할 수 있는 물의 양은 수자원 총량의 15%인 192억 톤에 달합니다. 이 양은 국내에서 가장 큰 소양강댐을 10개나 지어야 얻을 수 있는 그런 분량입니다. 또 세계에서 가장 깊은 화산호수인 백두산 천지를 10번 가득 채울 수 있는 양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저장된 물은 산림에 의하여 연중 적절히 방출되는데 건강한 산림일수록 조절 기능이 커서 홍수기에는 물을 토양 내에 저장하고 갈수기에는 천천히 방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숲이 머금은 물은 1년 내내 계속해서 흘러나오기 때문에 대부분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산림은 사람들에게 휴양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풍요롭고 쾌적한 삶을 누릴 수 있게 하고 있죠. 나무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내뿜는 항균성 물질인 피톤치드는 사람들 건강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죠. 뿐만 아니라 녹색 숲은 사람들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눈의 피로를 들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산림욕을 통하여 몸과 마음의 병을 치유하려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인간에게 여러가지 유익한 기능을 하고 있는 산림을 지켜야만 합니다. 특히 열대림을 지켜야 합니다. 지구상의 열대림은 수억 년 동안 진화하고 형성된 것입니다. 이렇게 유구한 시간 속에 형성된 열대 생태계가 인류의 잘못된 판단으로 100여 년 만에 절반 이상이 파괴되었습니다. 2021년 노르웨이 열대우림협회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지구 표면의 약 13%를 뒤덮고 있던 1450만 평방킬로미터 면적의 열대우림 중 이제는 3분의 1에 해당하는 36%만이 손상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열대우림 파괴 현상은 21세기 들어 특히 심각합니다. 이에 따라 지금과 같은 속도로 열대림 파괴가 자행된다면 나머지가 파괴되는 것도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열대림을 파괴함으로써 몇몇 나라나 일부 다국적 기업들은 단기간에 큰 이익을 볼 수 있겠지만 이는 전 인류에 있어서는 손해를 넘어 죄악에 가까운 행위입니다. 열대림이 파괴되는 이유로는 주로 인구 증가와 그에 따른 경제개발의 필요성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에서는 주로 목초지 조성과 소사육, 그리고 농작물 재배를 위한 농경지 확보 등의 이유로 파괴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인도네시아에서는 팜유를 얻기 위한 야자수 농장이 늘어나면서 1990년부터 2015년 사이 영국 전체 면적에 해당하는 24만 평방킬로미터의 숲이 사라졌습니다. 이는 브라질 열대우림보다 더 빠르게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열대림을 개간하여 목초지로 이용하였을 때의 경제적 이익보다 열대림을 보존해서 지속 가능한 자원을 얻을 때의 이익이 40배 정도나 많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숲이 차지하는 면적이 전 국토의 3분의 2인 64%나 됩니다. 그만큼 숲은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우리는 그동안 비교적 산림녹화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해 왔기에 우리나라 산은 점차 푸르게 변해갔고, 유엔은 우리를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산림녹화에 성공한 유일한 개발도상국이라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산림녹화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자 우리 정부는 도시 녹지화를 위한 시책도 다양하게 추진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 예로는 공원 녹지 조성, 또 건축이나 주택 건설 시에 조림의 의무화, 그리고 대도시 팽창 방지와 자연환경 보존 목적의 개발 제한 구역 제도, 즉 그린벨트의 운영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골프장 건설, 또 그린벨트의 훼손 등 산림 녹화 분위기 이완 사례도 늘고 있는데 이러한 점은 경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산림의 파괴는 결국 부메랑이 되어서 인류의 멸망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전 세계 모든 나라와 국민들이 지혜와 힘을 모아 산림 파괴를 막아야만 할 것입니다. 네덜란드의 철학자 스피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고 하더라도 오늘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지금까지 이철환의 노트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